안녕하세요.
네, 어서오세요.
주변에 시코라스 좀
수원님, 저 호스상
줄일게요.
선생님한테 드려봐야
저 총령님 징 찍으실 수 있으시죠?
잘못된 대상입니다.
타경님?
이 파팅 누구 찍으실래요?
타격성님 징 안 되세요? 네, 타격성님 주세요.
네, 총령님 드릴게요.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1파스.
손님 징 찍으시고 음료 김 떼다가 이거 할게요.
네.
잘못된 대상입니다.
혹시 모르니까 2파 호모님한테 부프 하나 또 드릴게요.
네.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내 말 내야 돼. 떨어지신 거죠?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쳐보세요.
아, 결국 여기 와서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아, 아, 아. 아, 아. 아, 아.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대상이
그럼 저희 탱은 수호님이 하시는 거죠?
예.
탱을 수호님이 하시는 게 아니고 검성님.
아, 제가 아예 처음부터.
예. 수호님은 그냥 딜러로 하시다가 징 찍고 하시면 돼요.
나 그럼 어글이 그러면 좀 많이 뺏길 수 있어요. 지금 흑패습이 아파가지고 가지고.
네.
그다음에, 아, 제가 그냥 브리핑만 하는 줄 알고 안 바꾼 거 같거든요.
아,
탱은 가능한데 제가 탱은 가능한데 뭐 말을 못 해가지고요. 제가 키를 잘 말 못 하겠더라고요. 방금도 오늘도
아, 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징 좀 설정할게요.
네.
이두님이 어디 계시지? 아,
네, 저쪽에 있어요.
자, 1팟 1팟 1, 2, 3번 쓸게요, 그냥. 2팟 4, 5, 6번 쓰시면 돼요. 징.
네.
많이 나왔을 때, 그러면 1, 2번 그냥 1팟 쓸게요. 2팟 3번, 4번 써주시고요.
네.
깨주시면 될 거예요.
빵빵 다 쓰세요.
네. 첫 번째 폭발.
저 반대쪽에 한번 가 계신데. 팟, 팟, 팟.
그게 내야.
두 번째.
아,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아주 죄송합니다.
힐 들어갈게요.
자, 힐 들어오시면 돼요. 자, 그리고 첫 풍 받을게요, 그냥.
1팟.
네, 1팟만 쓰시면 됩니다.
폭발 검성이요. 뭐지? 아, 못 봤어요. 2팟.
우호님 폭발.
아, 저 아니에요. 2팟인데. 어그리가 바로 튀어가지고 못 봤어요. 죄송해요. 울부짖음요. 또 올라올 거예요. 자, 또 한 마리씩.
어, 내려오면 잡을게요. 되게 잡을게요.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잡혔네요. 1번.
자, 방출 검성 5시에요. 자, 랜덤 준비하시고요. 김발금님 방출. 자, 쓸어올리기 초겠어요. 네, 동댕이 또 올라올 거예요. 한 마리씩 남고요.
거리가 너무 멉니다. 잘못된 대상입니다.
손가락 잡아주세요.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방출 5시에요. 검성. 자, 초세다님 방출. 초세다님. 1파 화보님 죄송한데 저 5시 M점 주시면 감사합니다. 살짝 움직였네요, 이제.
은희님 좀 챙겨드리세요.
아,
비드예요.
아.
끌어올리기 팅했어요. 네, 동랭이 쏠라와요. 자, 울부짖음까지 나와요. 자, 쫄 3마리씩 났고요. 자, 결계막 났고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거리가 너무 멉니다.
올라가서 잡으셔도 돼요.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네, 법사부터 칠게요. 자, 어글 안 잡혔고요.
부활 좀요. 언니.
네.
스킬 있어요.
네.
잘못된 대상입니다. 잘못된 대상입니다.
자, 이제 풀려요. 2초 남았습니다. 자, 결계막 한 번 더 났어요. 막 편안하게 잡으셔도 돼요.
2파 쪽에 또
자, 1팟,
아,
도와주세요.
2팟 도와드릴게요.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딜만 하시네.
자, M3 하시고 20초 남았어요. 자, 저희 호우님들도 가끔 보조힐 좀 부탁할게요. 10초 남았습니다. 자, 풀렸고요. 쓸어버리기. 깃발금님 폭발.
아, 방어 없는데.
내려치기. 자, 쓸어올리기. 끝냈어요.
아, 잠시만. 잠시,
네, 동댕이 또 올라올 거예요.
파스, 파스.
자, 결계만 꺼놓았고요. 올라가서 잡으셔도 돼요.
황금,
황금이 없어. 파스, 파스.
자, 여기 1팟 잡혔어요.
아, 가지고 그런 거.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사용할 수 없습니다.
네, 2팟 보시고 2팟도 도와주세요. 자, 12초 남았습니다. 자, 6초, 5초 슬슬 다들 내려오셔야 돼요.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1초 풀려요. 자, 쓸어버리기. 안 맞아요.
밝음님 폭발. 자, 히트 조금 움직였어요. 거리 좀 맞춰주시고요. 물부지죠? 쫄 한 마리씩 나왔네요. 1판 마법돼요.
거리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거리가 너무 멉니다.
저 변신이요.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거리가 너무 멉니다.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방출 5호시. 자, 랜덤 떠요. 또 방출 5호시에요. 밝음님. 자, 이제 어글 쳤네요.
네.
자, 쓸어올리기. 힘을 썼고요. 자, 정쟁이 또 나와요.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땅 주면서 새로 주세요.
방출 5호시요. 랜덤 떠요. 조심하시고요. 자, 수호님 방출.
끌어올리기. 네, 전쟁이. 자, 울부지 좀 나와요.
많이 나왔다.
자, 결계만까지 나오겠네요. 자, 올라가서 잡으셔도 되고, 호우님 철벽 하고, 뭐고, 생명이 좀 있으시면 써주세요.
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
2파 지원이요.
예, 지금 1파도 지금 잡고 있어요. 금방 갈게요.
정신력이 모자랍니다.
자, 이제 풀려요.
한 번 더 나올 거예요.
자, 네, 한 번 더 놨어요. 자, 1팟, 2팟 도와드리고 갈게요.
징대로요. 징대로. 5번 먼저. 1번, 1번.
잘못된 대상입니다.
아유. 자, 12초 남았습니다. 엔터 마시고요. 아무 말. 다 또 드려요. 쓸어버리기. 자, 수호님 폭발, 수호님 폭발. 자, 쓸어올리기. 전쟁이. 자, 마지막 결계막일 거예요. 자, 올라와서 잡고, 엔터 마시고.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자, 얼굴 안 잡혔어야지.
마지막 줄이죠.
아마도 그럴 거예요. 지금부터 이제 극딜 해주셔야 돼요. 15초 남았고요. 이거 뱅인까지 극딜 해볼게요. 5초, 1초 이제 풀립니다. 자, 쓸어버리고.
자, 폭파 악살기님.
아우.
빨리 와주세요.
아이고.
거리가 너무 멉니다.
아우, 죄송합니다.
자, 괴물 나왔어요. 방출 5시 검성 랜덤 두 번 들어옵니다. 자, 수원님. 저인 것 같은데, 수원님 뒤로 가셔도 돼요.
김세다님.
김세단님 방출.
네?
김세단님 방출.
방출이요, 방출.
네.
자, 이제 극딜 할게요. 생존기 다 써주시고요. 솔라 많이 나왔어요. 크게 쓰시고.
그 수호님이 파장 까시고 억을 잡으신 게 좋아요, 쩔.
이중하고 다 끼시고요.
전 부활 좀 해주세요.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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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자, 빠른 부활 해주셔야 돼요.
부활, 딜금지, 딜금지.
아,
했어요, 했어요.
억을 주시고 파장 까시고 딜하죠.
살았어요, 됐어요, 했어요.
다 날렸어요. 최대한 빨리 40분도 45. 죽이세요, 빨리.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부활 좀 주시고요.
숫자 뭐로 올리실 건가요?
9999로 올릴게요.
예.
은하철도 999.